이제 팔팔하죠.
네네.
지금 한창 그럴 나이고 명석하시고 두뇌가, 그리고 이 포부가 굉장히 이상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네네. 네네. 네네.
학구열이 많으셨던 분들은 먼 미래가 내다보고 꿈과 포부 이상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일화사입니다.
네, 선생님.
네.
어, 이 선생님이랑 인사를 어, 나누는 시간대마다 약간 응답하시는 게 가끔씩 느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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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약간 그러죠. 어, 약간 생각을 좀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년.
네. 네, 네. 아, 참, 희망적인, 희망적인 말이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어, 맞아요.
상징성이 있는 띠입니다. 네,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생.
어, 맞아요.
자, 용띠분들.
네. 네, 네, 네.
요번 연도가 용띠해잖아요.
음, 네네.
내년은 뱀띠해예요.
맞아요. 어, 음.
이 용띠분들 내년 운기는 어떻게 돌아갈까요?
이제 팔팔하죠.
네네.
지금 한창 그럴 나이고, 명석하시고, 두뇌가, 그리고 이 포부가 굉장히 이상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네네. 네네. 네네.
학구열이 많으셨던 분들은 먼 미래가 내다보고 꿈과 포부 이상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죠. 그래서 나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신다. 예. 그래서 내가 원대한 꿈을 가지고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다는 그림을 그려놓으신 분들이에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말 욕심이 많으신 거죠. 근데 저는 욕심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 적어도 사나이라면, 남성분들이라면 포부는 가지고 있어야지.
그럼 그 포부가 내년 운기로 연결이 되는 이 결과로 이어질까요?
네. 네네. 네네. 결과로는 그거는 멀리 봐야 돼요.
아, 멀리 가라.
어, 제가 하는 얘기는 굉장히 큰 꿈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고, 네, 아직은 나이대가 있기 때문에, 어, 나이대가 있어서 지금 뭐 시작해서 어느 정도 약간 안정들을 이제 찾아가고 있을 거예요. 직장길에서나. 네, 그런데 이제 뭐 씨이오가 되고 싶은 분도 있고, 나란 일을 하고 싶은 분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뭐 공장에 내가 대표가 되고 싶다. 어? 뭐 외국 나가서 내가 뭔가 글로벌하게 움직이고 싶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어, 다양한 직업군들을 가지고 계시겠죠. 그런데 다른 띠보다 비해서 이 특히나 용띠들이 어, 이 생각이 깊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꿈이 굉장히 원대하고, 그래서 거기를 가기 위한, 근데 아직 청년으로 우리가 보기 때문에, 어, 청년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시작은 단계고 어느 정도 왔지만, 그 먼 내 장래를 위해서 한참 가시는 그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근데 그 꿈에 대한 이상에 대한 거, 어, 그걸 향해서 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네.
어, 서서히 탑을 하나하나씩 쌓아가면 음, 결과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음, 네네. 당연하죠.
네.
음.
그러면 내년 운기 제일 중요한 게 역시 위식주 문제예요. 제가 항상 위식주, 위식주 얘기하는데 뭐 금전, 재물, 문서 이런 운기는 어떨까요?
그렇죠. 맞아요. 음. 네네. 네. 이 사람들은 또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묵묵히 일을 해야 돼요. 묵묵히. 그러다 보면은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부족하지 않는다. 아, 제일 좋은 말이네요.
네, 내년은. 네네. 부족하진 않는데 그렇다고 넘치는 것도 아니에요.
아, 넘치는 것까지.
왜냐하면 지금은 한참 투자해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한테도 투자를 하겠지만 내가 하는 일에 대한 투자도 한참 시작이거든요. 네.
투자를 해야 할 시기다.
그럼요. 투자를 해야 돌아오는 게 있죠. 투자 없이 이루어지는 건 없습니다.
연애도 투자를 해야 되나요?
아, 그거는 제일 많이 투자해야죠.
아, 제일 많이 투자를 해야 되나?
그럼요. 음.
그렇죠? 연애를, 어, 마음을, 뭐, 연애를 해야지, 뭐, 결혼도 하고,
마음을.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요. 좋은 짝도 만나는 거죠.
네, 또 자식도 낳고,
그렇죠.
뭐, 그럼 비즈니스도 중요하겠네요.
네, 중요하죠. 이런 분들은 외국에 좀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외국에 좀 나가라.
글로벌하게. 네.
또 천구백팔십팔 년생들이 참 많이 알려진 세대예요.
네네. 맞아요. 희망이잖아요.
또, 그렇죠.
행복했고.
저희 대한민국 자체가 최초로 올림픽을 연 시대이기도 하고,
네. 네. 정말이에요. 네.
추억이 또 좋네요.
맞아요.
음, 이러면 또 나이, 네.
천구백팔십팔 응답하라. <laughs> 음, 맞아요.
이러면 또 저희 나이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네.
맞아요. 어. <laughs>
자, 그럼 이제 이분들, 어, 남성과 여성이 좀 차이가 있을까요?
네. 어, 차이 있어요.
아,
남자는 괜찮지만 여자로 사주로서 세요.
아, 여자 사주세요.
네, 이런 사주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법조계 쪽에, 의사 쪽에, 네네, 이런 사자 돌림 쪽으로 많이 가죠.
법 쪽에. 음. 아,
네, 그리고 외국에 글로벌하게 나가 계시는 분들도 많고, 공부를 아직도 진행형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아, 그럼 이런 분들 대한민국보다 어, 뭐 해외 쪽에서 활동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얘기네요.
네. 어, 좋죠. 네, 오히려 본인한테 더 이득이 되죠. 그러고 나서 국내에 들어와서 뭔가 내 꿈을 펼치고, 정치까지도 내다보시죠.
아, 이득이네요. 아, 정치.
네네.
이런 분들 또 명예, 이런 게 또 다 들어오겠네요.
아, 당연하죠. 명예에 대한, 네. 저희들의 희망의 아이콘들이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또 이분들이 이번 연도가 뭐 좀 삼재가 나가는 연도니까 내년부터 삼재 뭐,
맞아요. 어, 요번만 잘 견뎠다면, 네.
뭐 걱정할 것,
십 년을 뭐 승승장구 해야죠.
아,
한참 일할 나이고, 그럼요. 많이 공부해야 되고.
일단 벽이란 게 다 없어진 거네요. 예약 여러 방향.
그럼 내가 어떻게 하느냐.
음,
음, 넓게 보세요. 그리고 많이들 하세요.
음, 다 생년, 생월 생일에 따라 다 이렇게 똑같은 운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아, 사회에 따라 틀린 부분이 있으니까 진짜 궁금하신 분들, 미래가 또 지금 학업을 쌓으신 분들, 뭐 박사를 준비하신 분들 계실 테고, 사업 준비, 이런 분들은 어, 천일화 선생님께 상담을 받으시면 종합적인 조력이라든가 앞으로 나아갈, 나아갈 방향 선생님께서 잘 알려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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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떤 콘텐츠나 뭐 여러 가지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이 해드릴 수 있죠.
자, 선생님들, 자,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천일화 선생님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빨리빨리 상담 신청해주세요. 자, 요 무진생분들, 천구백팔십팔 년생분들, 자, 상징성이 있는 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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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덕담 한마디.
어, 정말 이제 저는 시작이라고 보고요. 희망의 아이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나 개개인들이 희망을 가지시고 움직이셔야 되고 그런 포부가 있으시고, 근데 이건 남녀간에 다릅니다. 근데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떤 약한 여성보다도 아니요, 더 강직하시거든요. 예, 성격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든든하시고, 어, 스스로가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마음속에 용기들이 굉장히 있으신 분들이에요.
네네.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내 꿈을 이루자 하는 거에 최선을 물론 다 하고 오시겠지만 더, 더 편안하게, 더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시고 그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진생분들한테 좋은 얘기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네.
자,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생분들 운기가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선생님 말씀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음, 언제나 나의 무대 빛나는 별처럼 모두 나를 봐. 내가 주인공이야. 화려한 조명 아래 춤추며 노래해. 느껴봐 자유로운 여왕의 존재감. 우우우우우우, 내가 여왕이다.